왕복뜨기 한길 긴뜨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저번 시간에 배운 긴뜨기하고 똑같거든요. 기둥코 올려서 평면뜨기 하는 거 같고요. 먼저 도안 보시면 사슬 10개 떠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사슬에 첫 코 한길 긴뜨기 기둥코 사슬 3개 올려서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. 그리고 각 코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9개 떠서 총 10코, 한길 긴뜨기 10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듭지어 고리 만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리 만들었고 사슬 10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총 10개 했고요. 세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했고 뒤로 돌려서 코산에다가 뜨게 할 거니까 첫 번째 코산에 단수링으로 표시해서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 코산에도 표시해 줍니다. 이렇게 총 사슬 10개 뜨게 해줬고요. 그리고 도안 보시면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게 한 겁니다. 한길 긴뜨기 기둥코 사슬 3개 여기서 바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사슬 3개 같고요. 여기서 사슬 2개는 하나, 2개는 몸통이고요. 마지막 고리에 붙어있는 요 사슬, 이게 한길 긴뜨기 기둥코의 머리입니다. 요 머리에다가 사슬 2개 다 잡아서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. 지금 이 기둥코는 단수링이 걸려있는 요 코산 있죠? 여기에 뜨개가 된 겁니다. 그러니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하려면 이 남색 단수링이 걸려있는 그 옆에 코산, 요 코산에다가 뜨개를 할 겁니다. 이 기둥코는 단수링이 걸려있는 곳에 뜨게 된 거고 그 옆 코에다가, 옆에 코산에다가 한길 긴뜨기 뜨게 하겠습니다. 한길 긴뜨기 뜨게 하는 방법은요, 긴뜨기하고 비슷한데 조금 다릅니다. 실을 감아서 바늘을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인 걸 확인합니다. 여기서 실을 감아 모두 다 빼면 긴뜨기지만 실을 감아서 두 개만 빼줍니다. 그리고 또 두 줄 있죠? 이거를 실을 감아서 두 줄을 또 빼줍니다. 이게 한길 긴뜨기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인 걸 확인합니다. 여기서 실을 감아서 두 줄만 빼고 또 실을 감아서 두 줄을 빼줍니다. 이게 한길 긴뜨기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코산에 단수링 달아줬던 거 지금 빼줍니다. 이거 왜 옆에 코산에다가 뜨개를 한 다음에 빼주는 이유는요. 이거를 뜨개를 안 하고 바로 빼면은 실수로 첫 번째 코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 그 옆에 코산이나 그 옆에 코산까지 한두 개 정도 한길 긴뜨기를 한 다음에 단수링을 제거해 주셔야 실수 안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기둥코, 지금 우리가 여기 기둥코, 기둥코 했고요. 그리고 코산에 한길 긴뜨기 하나, 또 하나, 총 여기까지 뜨개를 하게 한 겁니다. 나머지 7개 한길 긴뜨기 하고 단 올라가는 방법 긴뜨기랑 똑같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다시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서 세 줄 확인한 다음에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다시 실을 감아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마지막 코산 단수링 제거하고요. 그리고 실을 감아서 코산에 넣고 실을 끌어와서 세 줄 확인하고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마지막 코 뜨게 했으니 마지막 코 머리에다가 단수링으로 표시해주면서 첫 코, 끝 코, 첫 코랑 마지막 코 꼭 단수링으로 이렇게 표시하는 습관 들으셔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, 긴뜨기랑 똑같습니다. 편물을 요렇게 돌려서 뜨개를 시작할 건데 기둥코를 올릴 건데요. 기둥코가 지금 우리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 요 부분에다가 뜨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할 때는 이 단수링이 꽂아져 있는 그 바로 옆 코에다가 뜨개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잡아서 뜨는 사람도 있어요. 요렇게 뜨지 마시고 세웠을 때 V자 보이시죠? 요게 머리 사슬이니까 코의 머리니까 여기 이렇게 잡아서 뜨는 겁니다. 자, 먼저 요 부분 뜨겠습니다. 마지막 코 위에 지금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곳에다가 기둥코 사슬뜨기 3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3개를 하고 두 개는 몸통이고 마지막 고리에 붙어있는 요 사슬이 기둥코의 머리 사슬입니다. 단수링으로 첫 코 표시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첫 코 표시하고요. 지금 단수링 꽂혀져 있는데 기둥코를 뜨게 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 한길 긴뜨기는 단수링 표시되어 있는 그 옆 코에다가 뜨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머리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인 거 확인하고 실을 감아 두 개 빼고 또 실을 감아서 두 개 빼주면서 뜨개를 합니다. 지금 하나, 두 개 했습니다. 그 다음 또 한길 긴뜨기 실을 감아 머리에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인 걸 확인하는데 요렇게 된 상태에서 뜨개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러면 한길 긴뜨기 되게 밉게 되거든요. 그러니 살짝 끌어올려서 요게 평행이 맞아지면, 수평이 맞아지면 요때 실을 두 개 빼고 요때 또 감아서 두 개 빼면은 한길 긴뜨기 요런 모양으로 계속 예쁘게 나오거든요. 또 많이 뜨면은 또 익숙해지니까 연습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다시 그렇다고 너무 헐렁하게 하면 또 미워요. 힘 조절 좀 필요합니다. 실을 감아서 머리에 넣고 실을 끌어와 세 줄 확인하고 두 줄 빼고 두 줄 빼줍니다. 실을 감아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줍니다. 다시 실을 감아 바늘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. 이게 한길 긴뜨기입니다. 실을 감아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다시 실을 감아서 바늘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실을 감아서 바늘에 넣고 실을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코 뜨게 하면 되는데요. 지금 이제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. 기둥사슬, 기둥코 머리에다가 뜨개를 하는데요. 우리 기둥코 머리에다가 단수링으로 이렇게 표시해 놨습니다. 단수링 제거하시고 여기다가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습니다. 실을 감아서 사슬 머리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 실을 끌어와서 세 줄 확인하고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마지막 코 뜨게 됐으니 여기다 또 단수링으로 표시해 줍니다. 그러면 요거 참 빼줘야죠. 첫 코랑 마지막 코 표시 됐고요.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 다른 색으로 표시해 주겠습니다. 첫 코랑 마지막 코 표시했고요. 다시 편물을 돌려서 3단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잡고 편물을 요렇게 항상 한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돌렸는데 다음에는 이렇게 돌리고 이러면은 나중에 옆에 모습이 미워지기 때문에 꼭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줍니다. 어느 쪽 방향인지는 크게 상관없지만 한쪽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2단과 마찬가지로 기둥코 올려줄 건데 코의 머리는 이 부분이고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단수링으로 걸어놓은 이 부분에다가 기둥코 떠주는 겁니다. 그럼 그 옆 코는 단수링으로 표시된 그 옆 코 여기 있죠. 여기다가 뜨개를 해주면 됩니다. 먼저 기둥코 올려주겠습니다. 사슬 하나, 둘, 셋, 세 개 해고 고리에 걸려있는 요 마지막 사슬 머리에 단수링으로 첫 코 표시해줍니다.
그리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요. 지금 단수링, 남색 단수링으로 표시된 곳에 기둥코를 뜨개를 해준 거니까 그 옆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뜨게 해주겠습니다. 실을 감아서 머리에 넣고 실을 끌어와 두 줄 빼고 두 줄 뺍니다. 우리가 뜨개를 보통 머리에다가 대부분 할 거거든요. 그리고 기초 영상에다가 몸통에다가 뜨개를 하는 뜨개법도 있지만 기초 강의에서는 그거 쓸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 꼭 머리 잘 찾아서 머리에 뜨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요 머리 사슬 다운 머리 V자 여기입니다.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머리에 넣고 머리에 넣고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감아서 넣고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다시 감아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감아서 머리에 넣고 빼고 두 줄 빼고 또 아홉 번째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떴는지 도안도 보면서 여기까지 떴거든요. 기둥사슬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떴습니다. 기둥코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떴고 마지막 2단의 기둥코 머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뜨개를 해주고 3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기둥코에 있는 머리 단수링 제거하고 이 부분입니다. 제거를 할 때부터 그 시선을 <laughs> 주고 다른 데 시선 돌리시면 잊어버립니다. 잘 보고 있다가 바로 떠주시면 돼요. 사슬 머리에 바늘이 잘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한 가닥 넣고 남은 한 가닥 손톱으로 밀면서 바늘 이렇게 넣어주면 그래도 잘 들어가고, 아니면은 돗바늘이라든지 다른 바늘 같은 거 넣어서 뱅글뱅글 돌려주면 구멍 커지니까 그 부분에 바늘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. 실 끌어와서 두 줄 빼고 두 줄 빼고 이렇게 3단 마무리 되었습니다. 마지막 4단인데요. 4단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코 단수링 잊어버리면 안 되죠.
단수링 올려 단수링으로 표시해주고 첫 코와 마지막 코 표시해주고 요거는 또 안 뺐네요. 빼서 헷갈리지 않게 첫 코와 마지막 코에 단수링 걸려있는 거 확인하시고 네 번째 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부분을 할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코에다가 기둥코 올립니다. 그러면 요 한길 긴뜨기는 단수링이 걸려있는 곳 옆에 코 여기다 뜨개를 하게 되는 겁니다. 편물을 돌려서 기둥코 사슬뜨기 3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3개 해주고요. 마지막 사슬에 단수링으로 표시하면서 첫 코 표시해줍니다. 표시해주고 지금 단수링, 주황색 단수링 꽂아져 있는 곳에 뜨개를 한 거니까 그 옆 코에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. 요거 빼지 마시고 옆 코에 뜨개 한 다음에 빼세요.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와 2개 빼고 2개 뺍니다. 다시 요 단수링 요지 빼도 되죠? 실을 감아서 넣고 실을 끌어와 2개 빼고 2개 빼고 다시 넣고 실을 끌어와 2개 빼고 2개 빼고. 요것도 긴뜨기하고 마찬가지거든요. 한 번만 뜨지 마시고 꼭 익숙해질 때까지 여러 번 뜨시고 떠놓은 편물 잘라서 놓고 점점 자기가 더 예쁘게 떠지게 될 거예요. 그거 비교해 보면서 실력 늘고 있는 거 확인하는 것도 되게 큰 기쁨입니다. 연습 많이 해오셔야 됩니다. 마지막 코 남았죠? 지금 요거 하나만 뜨면 됩니다. 단수링 제거하고 실을 감아서 들어갑니다.
이렇게 마지막 코 뜨게 하고 단수링으로 표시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총 4단이고요. 한 번만 뜨지 마시고 여러 번 떠서 연습 많이 해가지고 오시면 수업할 때 수월하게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